어제 하루 전국 대부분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비 소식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9월 한 달 동안 한반도 주변에서는 수많은 태풍이 발생했지만 우리나라에 상륙한 태풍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10월에는 과연 태풍이 나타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로 북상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가장 최신 자료를 바탕으로 자세한 날씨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9월 28일 일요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수가 예상됩니다. 일본 기상청 MSM 모델은 중부 아랫지방을 중심으로, 유럽 ECMWF 모델은 중부 윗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모델마다 예상 경로에는 차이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중부지방 강수 집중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누적 강수량 사진을 보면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릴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도시별 최고 기온은 19도에서 25도로 비의 영향을 받는 중부지방은 남부지방보다 다소 낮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9월 29일 월요일, 비구름이 물러간 후 전국 아침 최저기온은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커질 전망입니다. 월요일부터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가 우리나라 주변을 뒤덮으며 상공의 공기를 통해 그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뚜렷해지고 체감 온도에도 큰 변화를 주게 됩니다. 이번 주 한반도 날씨는 맑았다가 비, 그리고 다시 차가운 공기가 몰려오는 등 변화무쌍한 흐름을 보이면서 긴장감을 늦출 수 없는 일주일이 될 전망입니다. 월요일, 하늘은 평범해 보일지 몰라도 대기 상층에서는 이미 큰 변화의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850헥토파스칼, 약 1500m 상공의 등온선을 보면 보통 지상기온과 약 10도 차이가 납니다. 이를 근거로 월요일 지상의 낮 최고 기온은 20도 초중반대에 머물 것으로 추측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높이 올라간 5500m 상공의 등고선을 살펴보면 우리나라 주변에 놓인 수치가 눈에 띕니다. 보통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선은 5580으로 불리는데 이번에는 이보다 낮은 숫자가 포착됐습니다. 이는 곧 차갑고 무거운 찬 공기가 한반도 쪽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즉, 월요일부터 우리나라는 단순한 가을 날씨가 아니라 차가운 공기의 강한 압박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맑고 차가운 공기가 몰려오면서 일교차는 더욱 벌어지고 체감온도는 뚜렷한 변화를 보이게 될 전망입니다.
이날 주요 도시별 최고 기온은 21도에서 25도로 예상되며 가을 특유의 선선함이 확실히 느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차가운 공기의 힘이 강하게 작용할수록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커질 수 있습니다. 10월 한반도를 향한 위험한 시나리오가 시작됩니다. 태풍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을 키우며 다시 우리를 덮칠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먼저 10월 초 GTH 분석 결과 태평양에서 태풍이 발생할 확률은 무려 40% 이상. 이는 태풍 폭탄이 한반도 주변에서 언제든 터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어 10월 초 중순에는 확률이 다소 낮아져 20% 이상으로 떨어지지만 여전히 한두 차례의 태풍 생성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중하순 데이터를 합쳐보면 10월 내내 연속적인 태풍 발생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하나. 과연 이 태풍들이 한반도를 향할 것인가? 기상청 과거 데이터 1991년에서 2020년에 따르면 10월 태풍은 평균 3.5회 발생했고 그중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준 태풍은 0.1개, 확률로는 고작 3.25% 딱이었습니다. 숫자만 보면 안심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최근 내년의 데이터는 오히려 더 불길합니다. 10월 동안 무려 14개의 태풍이 발생했지만 단 한 번도 우리나라를 직접 강타하지 않았습니다. 즉 확률적으로 상륙은 거의 0에 가까운 셈입니다. 하지만 역사 속에서 10월 태풍이 한반도를 향했을 때는 언제나 악몽 같은 재앙이었습니다. 드물게 찾아오지만 오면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강력한 괴물. 단 한 번의 북상만으로도 수도권을 마비시키고 남부지방을 물바다로 만들며 전력을 끊어버린 사례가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즉, 10월의 태풍은 잦지는 않지만 나타난다면 치명적인 괴물 태풍으로 돌변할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10월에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10월의 태풍은 통계적으로는 드문 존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10월은 이미 가을, 태풍 역정은 끝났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정반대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드물게 오는 10월 태풍은 오히려 가장 파괴적이며 한 번 닥치면 재앙을 남긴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2016년 태풍 차바와 1985년 태풍 브렌다입니다. 먼저 태풍 차바는 2016년 9월 29일 발생해 10월 5일 소멸했습니다. 최저 중심기압이 905헥토파스칼에 이를 정도로 기록적인 강도를 가진 초강력 태풍이었습니다.
일본 규슈와 부산, 울산 등 우리나라 동남부 지역은 단 몇 시간 만에 물폭탄을 맞았고 도시는 순식간에 마비됐습니다. 항만과 도로가 잠기고 차량이 둥둥 떠다니는 장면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례는 1985년 태풍 브렌다입니다. 9월 30일 발생해 10월 9일에 소멸한 이 태풍은 당시 한반도를 상륙해 상상을 초월하는 피해를 남겼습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사망 추명 74명, 당시 화폐 가치로 28억 원 규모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농경지는 파괴되었고 가옥은 무너져 내렸으며 수많은 이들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지금 환산하면 수천억 원에 달하는 손실이었고 무엇보다 많은 가족의 눈물을 남긴 사건이었습니다.
이 두 사례가 보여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10월 태풍은 발생 확률은 낮지만 강타할 경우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 기상청 통계에 따르면 1991년부터 2020년까지 10월에 발생한 태풍의 평균 횟수는 3.5회였습니다. 이 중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태풍은 평균 0.1개, 즉 확률로 따지면 2.85%에 불과합니다. 단순히 숫자만 놓고 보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최근 4년간 2021년부터 2024년까지의 데이터는 우리에게 또 다른 함정을 드러냅니다. 총 14개의 태풍이 10월에 발생했지만 단 한 개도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지 않았습니다. 상륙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안일한 생각이 자리 잡기 쉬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드문 확률의 문턱을 넘어 한반도를 향하는 태풍은 언제나 가장 강력하고 치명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10월 태풍은 흔치 않지만 한번 찾아오면 단순한 악천후가 아니라 국가적 재난을 불러옵니다. 전력망 붕괴, 교통망 마비, 산업시설 침수, 인명피해. 그 피해 양상은 한순간에 전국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확률이 낮으니 안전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재난은 확률이 아니라 한 번의 실제 발생으로 우리 삶을 뒤흔듭니다. 과거의 차바, 브렌다가 그랬듯 언제든 한반도는 또 다른 괴물 태풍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10월, 통계 뒤에 숨어있는 불길한 가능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이 고요할수록 그 이면에 숨어있는 위협은 더 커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10월 태풍의 본질적 위험성은 단순한 자연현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곧 우리 사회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2016년 차바 때 부산과 울산에서 보여준 피해는 단순히 태풍의 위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항만 배수 시스템은 순식간에 마비되었고, 침수에 대비하지 않은 지하차도는 순식간에 인명피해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드러난 문제는 기반시설의 노후화, 안전불감증, 재난대응의 허술함이었습니다. 태풍은 단지 그 취약점을 무자비하게 드러냈을 뿐입니다. 1985년 브렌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피해 규모는 천문학적이었지만 사실상 피해 복구와 보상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가정이 삶의 터전을 잃고도 회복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안전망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자연의 힘이 인간의 준비 부족과 맞닿을 때 피해는 단순한 기상재해를 넘어 사회적 재난으로 번져나갑니다. 더 큰 문제는 기후변화가 이 모든 위험을 증폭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해수면 온도의 비정상적인 상승은 태풍을 더 늦게까지 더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9월이 지나면 어느 정도 태풍의 위험이 줄어드는 시점이었지만 이제는 10월, 심지어 11월까지도 초강력 태풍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게 기상학계의 경고입니다. 차바나 브렌다 같은 사례는 과거의 예외적 사건이 아니라 다가올 새로운 현실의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10월 태풍의 확률은 낮다는 단순한 수치에 안도해서는 안 됩니다. 한 번의 북상만으로도 수십 년간 이어진 발전과 인프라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전력과 교통, 산업 기반 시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확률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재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재난에 대비하는 사회적 체질 개선이 절실합니다. 기후위기의 시대, 더 늦기 전에 우리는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 또 다른 10월에 괴물 태풍이 온다면 우리는 준비되어 있는가? 그 질문 앞에서 단 한 번의 방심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10월의 하늘은 고요해 보일 수 있습니다. 낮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밤에는 가을의 선선한 바람이 붑니다. 하지만 그 평화 뒤에는 언제든 괴물 태풍의 그림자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2016년 차바와 1985년 브렌다가 남긴 교훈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미래를 향한 경고음입니다. 기후변화가 가속화되는 오늘날, 한 번의 태풍은 도시를 물바다로 만들고 수많은 가정을 무너뜨리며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10월 태풍은 자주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방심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확률은 낮지만 단 한 번의 상륙이 모든 것을 뒤엎을 수 있습니다. 정전과 교통 두절, 식수와 식량 공급의 차질, 의료 체계의 마비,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생명이 사라지는 참혹한 현실. 그것이 바로 10월 태풍이 불러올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재난은 만약이 아니라 언제의 문제라는 사실. 한반도를 향해 거대한 구름벽이 다가올 때, 북태평양의 바다가 비정상적인 열기를 내뿜을 때, 그리고 10월의 고요한 바람이 갑자기 불길한 침묵으로 바뀔 때, 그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역사에 기록될 재앙의 문 앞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10월의 하늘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평화로울 수도 있지만 언제든 너희를 삼킬 수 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대비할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방심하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10월 태풍은 드물지만 오면 재앙이다.
오늘 28일 휴일, 전국은 전형적인 가을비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가을 하늘은 맑고 청명한 날씨가 이어질 것 같다가도 갑작스레 쏟아지는 비와 바람이 계절의 변화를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서 비가 내리고 있으며 일부 지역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가 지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 전북, 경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집중되는 곳이 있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이 쏟아지는 만큼 하천 범람이나 도로 침수, 배수시설이 약한 저지대에서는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주와 남해안은 이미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상태로 해안가에서는 순간적으로 초속 20m 안팎의 바람이 불면서 높은 파도가 일고 있어 해상 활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가을비는 오늘 밤까지 대부분 지역에서 이어지다 내일 새벽 무렵 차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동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당분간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최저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내려가고 일부 강원 산간은 한 자릿수까지 떨어지며 쌀쌀하겠습니다. 휴일 외출을 계획하신 분들은 우산뿐 아니라 방수 신발이나 겉옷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돌풍이 강한 지역에서는 간판이나 건물 외벽 등 낙하물 위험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닷가를 찾으시는 분들은 높은 물결로 인한 안전사고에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가오는 이번 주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연휴가 시작됩니다. 중반까지는 대체로 맑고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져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주 후반인 연휴 첫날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동해안 일부 지역에는 바람과 함께 비가 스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후 연휴 기간 동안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이라 야외 활동이나 귀성길 교통에는 큰 불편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은 전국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며 요란한 날씨를 보이겠고 비가 그친 뒤에는 아침 저녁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주 연휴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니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28일 시간대별 날씨 전망. 오전 수도권과 충청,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일부 지역은 천둥 번개가 동반된 국지성 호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온은 16도에서 19도로 선선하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은 다소 답답할 수 있습니다. 낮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확대되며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제주와 남해안은 순간 돌풍과 함께 높은 파도가 일어 해안가 안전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 낮 기온은 서울 22도, 대전 23도, 대구 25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2, 3도 낮겠습니다. 저녁 뜸 수도권과 충청은 비가 차차 잦아들고 남부지방은 밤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귀갓길에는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곳이 많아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 29일 시간대별 날씨 전망. 새벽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과 제주 산간 지역은 오전까지 빗방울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3도, 춘천 11도, 대구 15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크게 낮아져 쌀쌀하겠습니다. 낮 하늘은 점차 맑아지고 공기가 한층 차가워집니다. 가을볕이 드러나지만 북서풍이 불며 선선한 기온이 감돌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1도, 광주 23도, 부산 24도로 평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저녁 이후 복사냉각 효과가 더해지면서 내륙 지방은 다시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겠습니다. 강원 산간과 경기 북부는 10도 안팎까지 내려가며 한겨울같은 기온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날씨 포인트. 일교차 확대. 아침 저녁은 10도 안팎으로 기온이 떨어지며 반면 낮에는 20도 안팎까지 오르며 큰 일교차가 이어집니다. 환절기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연휴 초반 맑음. 주 후반부터 시작되는 연휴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니 귀성, 귀경길에 큰 불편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안 변수. 다만 동풍을 영향을 받는 동해안은 간간이 비구름이 스치면서 흐린 날씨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